당신이 인생에서 원하는 것을 정확히 선택하고 중요한 것을 추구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하려는 당신의 의지가 힘든 시기에 당신을 지탱해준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면 당신의 몸은 그 생각과 조화를 이루어 진동한다. 오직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소리를 스케치하는 소리 스케치입니다. 세계적 신드롬을 일으킨 시크릿의 주인공이자 끌어당김의 법칙 창시자인 존 아사라프가 직접 쓴 첫 번째 책 Having It All. 저자는 간절히 바라기를 강조한다. 꿈꿔보지 않은 목표는 이룰 수 없듯이 소망하지 않은 것은 가질 수 없다. 이만하면 됐다는 생각이 우리를 멈추게 한다. 당신은 그 이상을 가질 자격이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빨리 깨달아야 한다. 시크릿이 간절히 바라기의 중요성을 일깨웠다면 그 구체적 방법을 제시하는 존 아사로프의 Having It All 내용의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그렇다. 당신도 전부 가질 수 있다. 내가 개인적으로 아는 전부 가진 사람 중에 그것을 노력 없이 쉽게 얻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은 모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한 다음 이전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들만의 방법을 연구했다. 그러나 사람들 대부분은 인생을 숙고하고 계획하기보다 휴가 계획을 짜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 당신은 이 책을 그저 읽기만 한 다음 상황이 더 낫게 바뀌기를 바라며 던져버리는 사람이 되지 마라. 당신이 달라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당신의 성공은 세 가지로 결정되는데 그 세 가지는 다음과 같다. 즉, 당신이 알고 믿는 것, 당신의 전략, 당신이 날마다 끊임없이 하는 것이다.
여러 해 전 영감과 동기부여 리더인 짐 론이 말했다. 우리는 훈련이라는 대가 혹은 후회라는 값을 치르는데 훈련의 무게가 그램 단위라면 후회의 무게는 톤 단위로 엄청나게 무겁다고 말이다. 당신은 꿈꾸는 삶을 위해 작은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됐는가? 지금 당장 행복해질 수 있다. 행복은 개인의 선택이며 그 어떤 외적 산물이 아니다. 물질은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능력이 없다. 편안함과 즐거움을 줄 수는 있지만 행복은 아니다. 대신 당신이 행복하기로 선택해야 한다. 당신 삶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 또는 상황을 싫어할 수는 있지만 행복하기로 선택하는 일은 당신의 몫이다. 행복은 내면에서 오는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행복에 대해 전적인 힘을 갖고 있고 언제든 행복을 선택할 수 있다. 행복은 사람마다 의미하는 게 다르다. 당신에게 행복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선택해야 하고 그 다음에 행복을 이뤄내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 다른 누군가가 생각하는 것에 당신이 도달하거나 그것을 소유해야 하는 게 아니다. 결국 당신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어떤 인생이라도 당신이 자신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열쇠는 당신이 꿈꾸는 인생을 먼저 설계하고 그 다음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이것은 집을 짓는 것과 다르지 않다. 건축가 옆에 앉아 당신이 바라는 집을 설계하고 그 다음 실행에 옮겨 집을 짓는 것이다. 인생에 대해 당신 자신이 건축가이며 또 당신이 선택한다면 당신에게 걸작 인생을 전적으로 설계하고 살아갈 능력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진짜 성공하기 위해서 반드시 기진할 정도로 애써야 하는 게 아니다. 우주 안의 다른 많은 기적적인 창조물과 같이 성공이 그저 펼쳐질 수 있다. 잠시 생각해보라. 오크나무가 자라기 위해 얼마나 힘들게 애를 쓰는가. 대양이 부서지는 파도를 만들어내기 위해 얼마나 많이 노력하는가. 행성들이 이처럼 완벽하고 조화롭게 움직이기 위해 얼마나 일을 하는가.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나는 나의 정신과 몸의 체계를 에프 십육 전투기에 비유한다. 전투기의 작동 방법을 잘 알수록 더 쉽게 날 수 있다. 조종사가 전투기 조작 방법을 배우기 위해 받는 훈련을 생각해보라. 우리 또한 우리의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루고 움직이는 법을 배우기 위해 훈련받아야 한다. 조종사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기초부터 훈련받아야 한다. 당신은 신체의 오감으로 듣고 보고 맛보고 냄새 맡고 만질 수 있다. 당신의 신경계가 그런 자극들을 알아차리고 뇌가 그것을 지각과 과거의 조건에 기초한 내부 지식으로 바꾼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제트기처럼 여기저기 다니도록 창조되었고 오감은 각기 다른 주파수의 다양한 에너지에서 오는 정보들을 취합한다. 오감은 오늘날 당신이 사는 물리적 세계를 당신이 돌아다닐 수 있도록 엄청나게 발전해왔다. 당신이 음파로 이루어진 소리를 듣는다. 눈으로는 광파를 보며 당신이 마음의 화면으로 보는 이미지는 정보 안에 있는 에너지에 지나지 않는다. 당신이 어떤 것을 익숙하게 보면 뇌는 눈으로 보고 이전의 기억을 통해 인지한 그 정보를 분석한다. 만일 소리나 이미지를 인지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기억은행에서 그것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내기까지는 그것이 무엇인지 이해가 안 간다고 말하게 된다. 당신의 뇌는 다양한 에너지의 주파수를 해독하고 당신이 겪은 모든 경험을 보관할 능력이 있다. 또한 정보를 분석한다. 그러면 당신은 신념이나 습관, 상황 같은 다양한 요인에 기초해 결정을 내린다. 당신의 뇌는 대단히 훌륭한 장치인 것이다. 생각과 감정이라는 파동 에너지. 우주는 가장 영구적이고 질서정연한 상태에 있다. 언제나 완벽한 평형 상태로 전자 하나도 제자리를 벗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주변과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생각할 때 이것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상태다. 태양과 행성, 자연, 당신의 정맥과 동맥을 돌아다니는 그 많은 혈액을 생각해보라. 각각이 정확한 법칙에 따라 작동하는 완벽한 부분들이다.
우주가 어떻게 춤추든 움직이는 방식을, 이런 자연의 법칙들을, 그리고 그것들이 당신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면 당신은 좀 더 높은 상태의 주파수대에서 일할 수 있다. 당신의 목표와 꿈이 실제로 나타나게 하는데 필요한 일을 하고 보도록 당신의 정신적 능력을 활용하고 신체를 움직이면서 말이다. 당신이 적합하게 기능하는 법을 배우면 당신 자신이 진정으로 누구이며 어떻게 하면 총체적으로 성공한 삶을 창조할 수 있는지 인식하기가 훨씬 쉽다. 이제는 당신 안에 내재하는 탁월함을 찬양하고 당신이 완벽하게 창조되었음을 이해해야 할 때다. 자신감 결여와 부정확한 신념으로 당신의 능력을 제한하기를 멈출 때가 왔다. 이 법칙들은 우연히 존재하는 게 아니며 법칙을 만든 존재와 관련해 당신의 신념이 어떻든 상관없이 법칙은 반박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법칙들을 이해하고 이용하며 공존하는 방법을 알면 당신의 삶이 영원히 바뀔 것이다. 내게 온 주된 변화는 분별력과 심지어 환경에 대해 초연함이 생겼다는 것이다. 내가 뭔가를 판단하는 순간 나는 그 문제에 나의 신념뿐 아니라 자존심을 끼워 넣는다는 사실을 알아챘다. 어떤 상황에서든 나의 마음 또는 감정에 따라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는 대신 당신이 조금 전에 배운 법칙들의 맥락에서 생각하면 모든 게 마땅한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것을 이해함으로 평온을 느낀다. 우리의 우주는 정확하고 정교하며 완벽한 법칙에 따라 움직이므로 우연이란 없다. 우주는 어떤 것이든 거저주거나 거저받지 않는다. 나는 인생의 리듬에 맞춰 움직이고 나 자신이 끌어들이는 것은 어려움을 포함해 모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당신도 나처럼 이 법칙들을 이해하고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것들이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될 것이다. 그것들은 마치 우리가 따라가야 할 정확한 지도와 같다. 각각의 법칙을 읽고 숙고한 다음 당신의 과거 경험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라. 물론 당신은 현재와 잠재적 미래의 걸작을 창조할 때 각각의 법칙을 더욱더 깊이 숙고해야 한다. 매일의 삶과 모든 행동에서 이 법칙들과 협력해 생각하고 움직여라. 그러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쁨과 평온을 경험할 것이다.